우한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맞이해서 광역자치단체나 국가 차원에서 기본소득을 지급해야 된다고 이야기들 많이 하고 있는 차에 오늘 부산시에서도요, 오거돈 부산시장이 자영업자 18만 6천 명에게 현금 100만원씩 지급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연매출 3억 원 이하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에게 해당되는 건데요. 구군청에서 온라인으로 신청을 받아서 내달부터 지급하겠다는 건데요. 여기에는 이 재원이 1860억이나 소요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부산 시내 18만 6천여 명의 이 소상공인과 자영업자가 혜택을 받을 건데, 현금으로 지급하는 것은 그 앞에 동백전과 같은 지역화폐하고는 다르게 하는 것입니다. 저도 오늘 이야기를 SNS에 소개해서 올렸더만 왜 소상공인 자영업자만 하냐 이런 댓글을 또 누군가가 달던데요. 지금 거리의 이 간판의 상점을 보면 제가 몇 달 동안 그 유동인구가 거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긴급 구호대책이기도 하면서 이 경제 살리기 비상대책의 일환이 아니냐. 물론 저도 우려하는 바 있습니다. 지금 한 달 남짓 남은 이 4.15 총선에 현금 살포하는 거 아니냐, 이런 반대론자도 있을 수 있고요. 또 포퓰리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지만, 실제 지금 이 서비스업이나 여러 가지 관계 그 중소상인들은 극심한 고통을 지금 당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긴급 구호대책으로 이 집행을 하면서도요, 나중에 경제가 이제 정상적인 궤도에 다시 진입이 되면 이러한 이 기본소득의 제도 실시가 국가 재정의 건전성에 어느 정도 영향을 가느냐, 어느 정도 금액으로 어느 수준까지 집행하는 게 우리 경제에 해악이 없이 경제 발전에도 선순환되는 구조일까 하는 그런 연구와 활발한 토론이 필요할 것이다. 이렇게 믿고 있고요. 이게 서구에서도 오랫동안 이야기해 왔지만 최근 2000년대에 들어왔어야 그 전에 초반에 이야기하던 것들 잠잠한 상태에서 다시 활발하게 이야기하게 되기 시작했거든요. 저는 기본적으로 오늘 오거돈 시장의 기본소득 개념의 이런 지급 찬성하는 것이고요. 또 이것이 국가 경제를 살리는 마지막 수단이 될 수도 있는 정도로 지금 긴급한 것이니까 그렇게 이해하면 좋겠다, 이렇게 보고요. 이것을 전국민 차원에서 전국가 차원으로 시행하는 것, 시행시기나 시행규모, 그리고 절차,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이번 4.15 총선에서 당선되는 국회의원들이 국회에서 이제는 싸움박질 하지 말고 국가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국회 운영을 통해서 이러한 문제가 확실하게 매듭지으면 좋겠다. 그간 이 자유한국당이나 한나라당, 신한국당 이렇게 오랫동안 집권해온 한국의 집권 세력들이 경제성장 일변도였고요. 낙수 효과를 하면서 그렇게 해왔지만 지금 그 낙수 효과가 지금 통하지 않는 시대가 되지 않았습니까? 고용 없는 성장, 대기업들은 다 자동화를 통해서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매출액이 삼성전자처럼 수백조에 일러도 예전에 농경사회에서 산업사회로 이완될 때 그때처럼 이 급격한 고용 창출이 되지 않고 다 자동화되고 있기 때문에 또 우리가 도전을 크게 받고 있는 것이 AI 시대에는 이 기계의 인공지능을 가미한 시대가 돼서 점차 노동의 노동력이, 인간의 노동력이 필요 없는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긴급 재난 기본소득 집행은 AI 시대를 앞두고 여러 각도로 우리가 이 제도를 시행하면서 제도상의 문제점, 또 여러 가지 그런 검증해야 할 문제, 이런 거를 한번 짚어볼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가장 급한 곳에 이렇게 요번에 이 제도 통해서 지급한다고 하는 이 자체는 좋다고 보고요. 이것이 다만 선거에 악용하는 그런 일들은 없기를 바란다. 지금 우리 국민들은 예전하고 수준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의 어떤 기본 상황에서 이렇게 대처한 게 상당히 성숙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대구에서도 이 많은 그 방역 의료진들이 고생을 해줘서 사실은 초기에는 좀 위협했지만 우리가 상당히 한 고비를 넘기고 있다고 이렇게 할 정도로 성과를 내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대구 시민들의 성숙한 우리 시민의식도 사실은 보아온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당에서 이야기하는 포퓰리즘, 표퓰리즘, 이 기본소득을 통해서 표를 산다는 그런 생각에서 끝나지 말고 이 제도가 앞으로 여러 가지 국가의 긴급 비상상태나 또 다가오는 이 AI 시대의 하나의 툴로서 우리가 대비하는 국가 제도로 정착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 시대를 대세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누구도 앞으로 막을 수는 없을 것이다. 다만 이것이 어떤 정당의 편향적으로 흐르거나 어떤 정당의 특정적으로 유리하게 가지 않는 제도적인 실시, 그런 점에 잘 유의했으면 좋겠다 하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기본소득이 지난 몇 년간 많이 토론되고 논의되어 왔지만 이 재산이나 소득의 유무, 노동의 여부나 노동의사와 관계없이 사회 구성원 모두에게 최소 생활비를 지급하는 제도이기 때문에 앞으로 국가가 이게 기본적으로 이 제도가 잘 시행할 수 있는 구조로 갔으면 좋겠다. 이것이 마치 뭐 사회주의화 된다든지 이런 개념하고 우리가 다르게 좀 접근할 필요가 있다. AI 시대는 우리 시대에 지금 거의 발밑에까지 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본소득뿐만 아니고 AI 시대를 맞이하기 위한 우리의 법적인 제도, 여러 가지 사회적인 그런 관행, 이런 부분들이 조절해가고 조정해 나가는 그런 계기가 되어야 된다.
왜냐? 기술의 급격한 변화는 필경, 우리가 그동안 이 고정적으로 인식해왔던 고정관념들도 변화해 가야 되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우리는 다시 국가 경쟁력을 제고하면서 우리가 세계를 주도할 수 있는 그런 나라로 거듭나야 되는 것이거든요. 이게 뭐 정당의 호불호를 떠나서 이 제도가 앞으로 정착됐으면 좋겠다. 다만 국가의 재정 건전성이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 경제 발전에 제약이 되지 않는 그런 적절한 수준과 지점을 우리가 논의를 통해서 해결해 나가야 된다. 그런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우리는 이 제도가 불가피하고 앞으로 시대의 대세이기 때문에 지금 농경사회에서 산업화 사회로, 정보화 사회로, 드디어 이제 AI시대로 말이죠. 4차 산업혁명 시대로 왔단 말이죠. 그러면 이런 소득의 배분 문제뿐만 아니고 모든 이 사회 변화에 맞는 우리의 어떤 그런 고정적인 어떤 그런 여러 가지 부동산 문제, 육아 문제, 결혼 문제 이런 것들이 그 시대에 맞게끔 변화 조정해 갈 수 있는 그런 선도적인 역할을 이 정치권이 앞으로는 해줘야 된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테마로 제가 기본소득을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또 이것이 우리가 이 방역 폐쇄도 그렇지만 우리가 남을 배우다가 앞으로는 우리가 다른 나라의 모범적인 선도국가가 되는 그런 계기로 우리가 먼저 잘 시행해 나갔으면 좋겠다. 이래 말씀을 드리고요. 역사적으로도 이런 기본소득 개념은 로마 시대에도 있었고요. 아메리카 원주민 때도 있었고요. 또 서구에는 스위스도 캐나다 온타리오주에서도 핀란드에서도 적극적으로 이 개념을 도입해서 시행하고자 노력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빈곤층이나 저소득층에 국한한다는 개념이 아니고 이런 제도를 통해서 전 국민이 함께 살면서 경제성장에도 선순환되고 도움되는 그런 멋진 국가적인 툴로 만들어 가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제 이야기 공감되시죠? 오늘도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좋아요 클릭, 구독 버튼, 또 알림 설정해 주시고, 또 재미난 이야기, 또 우리가 통념을 깨는 세상을 바라보는 이야기로 여러분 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꼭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